8월 12일 화요일 QT입니다. 제목, 자신의 죄를 잊고 남을 정죄하는 도시 예루살렘의 착각. 본문 Ezekiel 16장 35절에서 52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창녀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라. 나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네가 네 재산을 쏟아붓고 네 애인들과 네 모든 혐오스러운 우상들과 음란한 행동을 하면서 네 알몸을 드러냈기 때문에, 네 자식들의 피를 그들에게 주었기 때문에 네가 사랑했던 남자건 미워했던 남자건 상관없이 네 모든 남자들을 내가 모을 것이다. 내가 그들을 사방에서 네게 모아다가 그들에게 네 알몸을 드러내 보게 할 것이다. 간음한 여자와 피를 흘리게 한 여자를 심판하듯 내가 너를 심판할 것이다. 내가 진노와 질투의 피를 흘리게 할 것이다. 내가 너를 그들의 손에 넘겨줄 것이니 그들이 네 작은 언덕들을 무너뜨리고 네 사당들을 부술 것이다. 그들은 네 옷을 벗기고 네 아름다운 장신구들을 가져가고 너를 벌거벗기고 알몸인 채로 버려둘 것이다. 그들은 무리를 데리고 와서 네게 돌을 던지고 칼로 너를 찌를 것이다. 그들은 네 집들을 불태우고 많은 여자들이 보는 앞에서 네게 심판을 내릴 것이다. 내가 너로 하여금 음란한 행동을 그만두게 할 것이니 네가 네 애인에게 더 이상 돈을 주지 않을 것이다. 그러고 나면 너에 대한 내 진노가 수그러들 것이고 내 질투가 네게서 떠나갈 것이다. 내가 잠잠하게 되고 더 이상 화를 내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네 어린 시절을 기억하지 못하고 이 모든 것들로 나를 분노하게 했기 때문에 네가 한 행동대로 내가 네 머리 위에 갚아줄 것이다. 그러면 네가 모든 혐오스러운 우상 섬기는 일들에 음행까지 더하지는 않을 것이다. 주 여호와의 말이다. 속담을 인용하는 사람마다 너를 비꼬아 그 어머니의 그 딸이라고 말할 것이다. 너는 남편과 자식을 미워한 네 어머니의 딸이고 너는 남편들과 자식들을 싫어한 네 자매들의 동생이다. 너희 어머니는 헷사람이고 너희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다. 네 언니는 딸들과 함께 북쪽에 살고 있고 사마리아이고 네 여동생은 딸들과 함께 남쪽에 살고 있는 소돔이다. 너는 그들의 행동을 따르거나 그들의 혐오스러운 일을 하는 것뿐 아니라 오히려 그것이 대수롭지 않은 듯 모든 행동에 있어서 그들보다 더 타락했다. 내가 단언하건대 네 여동생 소돔과 그 딸들도 너와 네 딸들이 한 것처럼은 하지 않았다. 주 여호와의 말이다. 이것이 네 여동생 소돔의 죄다. 그와 그 딸들에게는 교만함과 풍부한 식량과 안정된 번영이 있었다. 그들은 가난한 사람들과 궁핍한 사람들을 돕지 않았다. 그들은 교만해 내 앞에서 혐오스러운 짓들을 했다. 그리하여 내가 그것을 보고 그들을 없애버렸다. 사마리아는 네 죄의 반밖에 죄를 짓지 않았다. 네가 그녀보다 혐오스러운 일들을 더 많이 했고 네가 행한 네 모든 혐오스러운 일들로 내가 네 자매들을 오히려 의로워 보이게 했다. 자매들을 위해서 네가 용서를 간청했으니 네 수치도 감당해내어라. 네가 그들보다 더 가증하고 그들이 너보다 더 의롭기 때문이다. 네가 네 자매들을 의롭게 했으니 부끄러운 줄 알고 네 수치를 감당하여라.
본문 요약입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의 심각한 배역과 음행을 심판하시겠다고 선포하십니다. 이 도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높아졌으나 그 은혜를 배반하고 우상을 섬기며 이웃들보다 더 심각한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의 부끄러움을 드러내며 그들이 멸시하던 사마리아와 소돔보다 더 타락했음을 지적하십니다. 그들이 정죄하던 대상보다 자신이 더 악했음을 깨닫게 될 것이라 하십니다. 결국 그들의 교만과 위선이 심판의 이유임을 분명히 하십니다. 첫 번째 묵상입니다. 본문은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 결국 심판으로 나타나는 순간을 보여줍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배신하고 우상을 섬겼으며 음행을 일삼았습니다. 하나님은 그 죄악을 낱낱이 열거하시고 예루살렘이 정죄했던 도시들보다 훨씬 더 타락했음을 드러내십니다. 사마리아와 소돔, 그 이름만 들어도 불경하다고 여겨지던 도시들이 오히려 예루살렘의 은행 앞에서는 덜 부끄러워질 정도라는 충격적인 선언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영적 경고를 줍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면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교만해질 때 우리는 쉽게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자신을 의롭게 여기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진짜 위험은 자신이 얼마나 깊은 죄 가운데 빠져 있는지를 자각하지 못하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이 지은 죄의 본질을 은혜의 망각에서 비롯된 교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은혜로 부름받은 자들이 그 은혜를 자기 권리처럼 여기며 마치 자기 노력으로 이 자리에 선 것처럼 착각하게 될 때 하나님 나라의 질서는 무너지고 맙니다. 이런 자들은 복음을 자기 중심으로 왜곡하고 자기를 높이기 위해 남을 낮추며 은혜를 통로가 아닌 소유물로 둔갑시킵니다. 복음은 우리가 받은 은혜를 절대 잊지 않도록 매일 다시금 십자가 앞에 서게 합니다. 예수님의 보혈 없이는 어떤 의로움도 어떤 선행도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합니다. 오늘날 교회가 성도들이 나는 사마리아도 소돔도 아니다라고 말하는 순간 우리는 가장 큰 착각에 빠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스스로 낮아지며 받은 은혜에 감사하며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사람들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 안의 죄를 직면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혹시 다른 이들을 정죄하며 내 의를 내세우고 있지는 않습니까? 두 번째 묵상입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의 죄를 고발하실 뿐만 아니라 그 죄가 얼마나 역설적인지를 보여주십니다. 예루살렘은 과거에 멸시했던 도시들보다 더 타락해졌고 그들의 죄를 흉내내는 데 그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을 능가했습니다. 네가 그들보다 더욱 혐오스러운 일을 저질렀다는 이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의 책임이 얼마나 크고 하나님 나라 백성의 정체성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드러냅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언약, 말씀, 예배, 성전의 중심이었습니다. 모든 영적 특권이 집중된 장소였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은혜의 자리에서 배신과 타락이 더 깊어졌다는 것은 은혜를 오해한 결과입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자격으로 바꾸려는 자들을 가장 심각하게 다루십니다. 은혜는 우리를 높이려는 발판이 아니라 더욱 겸손히 무릎 꿇게 하는 거룩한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의 문제는 죄 자체보다 죄에 대한 자각이 없고 회개도 없는 완고함에 있습니다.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며 이웃을 정죄하며 살아가지만 실상은 더 깊은 죄 가운데 있다는 사실, 이것이 하나님의 진노를 사는 이유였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자기 의에 사로잡힌 종교성의 위험성을 고발합니다. 겉으로는 예배하고 사역하고 기도하고 있지만 마음은 하나님과 멀어져 있고 은혜의 감격은 사라지고 영적 열매도 없습니다. 복음은 우리를 이 자리에서 일으켜 세웁니다. 예수님은 우리 안에 소돔과 사마리아를 대신하여 심판받으셨고 하나님께서 감당하셔야 할 진노를 십자가에서 마주하셨습니다. 예수님의 희생으로 우리가 다시 회복되고 자신의 죄를 슬퍼하며 이웃을 긍휼히 여기는 새 마음을 갖게 됩니다. 교회는 이 복음 위에 다시 겸손히 무너진 이들을 세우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의 은혜를 겸손히 붙들고 있습니까? 내 신앙이 자기 의에 빠져 있지는 않은지 복음의 십자가 앞에 서서 점검하며 돌아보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를 주시되 그것을 오용하지 말라 경고하시는 공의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의 말씀 앞에서 저희의 위선을 들여다보며 참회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너무나 쉽게 받은 은혜를 자기 자랑으로 바꾸며 다른 이들을 판단하는 잣대로 사용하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은혜로만 존재하는 자이면서도 마치 스스로 이런 것처럼 착각하며 교만하게 행동했던 모든 순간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예루살렘이 사마리아와 소돔을 멸시했지만 결국 자신이 더 깊은 죄에 빠졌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했던 것처럼 저희도 다른 이들의 허물에는 민감하면서 자기 죄에는 무감각한 모습으로 살아갈 때가 있었습니다. 주님의 진노보다 더 두려운 것은 회개의 부재이며 은혜의 망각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금 깨닫습니다. 주님, 저희가 날마다 복음 앞에 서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사랑 앞에 무릎 꿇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주님의 십자가는 사마리아와 소돔을 품은 자리였고 예루살렘을 위해 눈물 흘린 자리였음을 믿습니다.
오늘도 저희를 위해 기도하시는 주님, 저희가 다시 회개의 길로 돌이킬 수 있도록 은혜의 손을 놓지 말아 주시옵소서. 복음의 빛 아래 자기의 의를 내려놓고 이웃을 긍휼히 여기며 은혜를 흘려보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그 은혜로 다른 사람을 세우고 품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처럼 낮아지고 예수님처럼 품고 예수님처럼 눈물 흘릴 줄 아는 교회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 없이는 단 하루도 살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매 순간 주님 앞에 나아가 십자가 붙들며 오직 주의 은혜로 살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